크리스탈 슈가는 쌍백당보다 크기가 큰 투명한 설탕입니다. 구워도 녹지 않아 바삭한 식감을 내기에 좋습니다. 선인에서 공급하는 설탕 제품의 크기를 확인해 보세요. 코팅 펄슈가는 4mm, 일반 펄슈가는 3.5mm, 크리스탈 슈가는 2mm입니다. 마트에서 판매되는 수입 쿠키를 보시면 크리스탈 슈가를 사용한 쿠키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슈켓 같은 제품의 상단에도 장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